아, KBS 왜 안 갔냐고요? 최영일 평론가님이 사실 허리 수술하셔가지고 지금 계속 재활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쉬고 계신데 그 사이에 계속 대타 진행자들이 막 오세요.
아,
근데 이번 주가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야.
지난주에 얘기하셨던,
얘기했던 싫어하는 사람이어서 제가 안 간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진행하는 동안은 제가 안 갈 겁니다.
음, 잘하셨습니다.
그런 고민도 잠깐 했어요. 프로페셔널이라면 그런 거에 상관없이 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러나 저는 사실 근데 나 문득 그 생각, 프로페셔널이 뭐라고 생각해요? 나 진짜 사실 자, 지난주에 작가한테 얘기를 하면서 계속 내가 프로답지 못한가, 프로답지 못한가, 너무 아마추어틱하나, 이 고민을 순간적으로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네. 음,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로다운 게 뭘까라는, 예.
프로다운 거.
예전에 그런 게 미덕이라고 여겨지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연예인들은 방송하러 오고 마치 그런 게 프로페셔널이고 하, 뭐,
어, 맞아. 내가 해야 될 일에 자리를 비우지 않는 것, 뭐 이런 거.
않는 거. 모든 걸 다 제껴놓고 그 일이 우선시 되는 걸 우리 사회가 되게 좋은 걸로.
음, 리스펙하던 시절이 있었죠.
어. 근데 저는 그거 지금 생각하면 난 그거 되게 끔찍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물론 저도 방송밖에 모르는 바보이긴 합니다만, 아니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왜 방송을 해요, 그 시간에? 임종을 지키고 그 장례식장을 지켜야지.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 사회가 너무 일 중심으로 사람을 평가하잖아요.
맞아.
어.
음,
아니 뭐 일하자고 모였으면 일 중심이 되는 건 맞는데 사람이라는 게 일만 삶에 있어서 일이 차지하는 비중만 있는 건 아니잖아. 나머지 비중들이 있는데 그럼 나머지 걸 다 무시하고 일의 비중을 100으로 딱 채우고 산다?
음,
글쎄요. 그게 반드시 말씀하신 것처럼 리스펙해야 되는 삶인가?
음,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 이제는 방점이 찍히기 시작했어요. 어릴 때는 못 모르고 그걸 그냥 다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맞아.
어, 맞아.
저도 20대 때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응, 응,
어, 당연히 일이 우선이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왜 저 예전에, 그러니까 임신했을 때 회사에서 어떤 여자 선배가 그런 적이 있어요.
응.
나는 만삭 때까지 일했어. 뭐 이런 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
아, 심지어 나와가지고 어떤 아나운서는 그냥 아침에 뉴스 진행하고 본인이 차를 몰고 아이를 낳으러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응, 응. 그러니까 뭐 출산 전날까지 내가 일했던 사람이야.
응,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애 낳고 100일도 안 돼서 다시 복직했어. 이런 얘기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하면서 너네는 좋은 때야라고 얘기를 하는 여자 선배들을 꽤 여럿 봤거든요.
응, 어우, 세상에 애 낳기 한 달 남았는데 세상에 한 달 전에 벌써 쉬러 들어가고 세상에 그리고 음.
아, 그렇게까지는 얘기 안 해요. 그렇게까지는 얘기를 하면 약간 욕 먹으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어, 나는 그랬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약간 돌려까는 거지.
얘기하면 신고당하거든. 음, 음.
그런 식으로. 근데 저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게 왜 자랑이지? 라고 생각했거든요.
지금은 저는 그렇게 살피니까 제가 그 프로페셔널이라고 했던 것도 그게 프로답지 못한 어떤 시각에서는 프로답지 못한 거일 수도 있지만 다른 시각에서 보면 저거는 기망행위 아니야?
네. 음, 음,
내가 저 사람하고 사실 감정이 정말 안 좋은데 웃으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방송하고 딱 아니 굳이 그걸 내가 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일이야.
음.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뭘 굳이 그렇게 난 개인적으로 뭐 내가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무슨 부귀영화, 아, 나는 그런 부귀영화 싫어.
그쵸. 굳이 그럴 것까지는 아니니까. 네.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좀 편하게 살래요. 예. 아니, 그, 나는 친일 매국경이 싫어요님이 운동선수들 부상당해도 뛰며 프로라고 치켜세웠다고. 그래서 선수 생명 단축돼도 아무도 책임도 안 져줘.
맞아. 맞아. 내 몸만 다치는 건데.
그러면서 나, 근데 나중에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자기 관리 못했대.
아무튼 나 자기 관리 이거 얘기하니까 옛날에 진짜 서러웠던 거 생각나.
응,
아나운서들이 목이 자주 아파요. 왜냐면 특히 라디오는 그리고 또 제가 있었던 YTN 라디오 같은 경우는 아나운서들이 목소리를 많이 쓰는 게 되게 아무렇지도 않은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나운서가 방송은 많은데 아나운서가 적으니까 한 사람당 해야 되는 뭐 일이나 방송 시간이나 분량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당연히 저는 특히나 또 비염도 있고 약간 기관지도 약하고 이런 스타일이라서 미세먼지도 심하고 이랬을 때 아무튼 목 감기가 크게 왔나 봐. 그래서 약간 목소리가 안 나와서 어차피 방송을 못 해요. 방송을 해도 쉰소리만 나니까.
응.
근데 그걸 그때 당시에 계셨던 상무님이 정말 저를 위아래로 째려보면서 아나운서라는 게 지 관리도 제대로 못하고 어휴 딱 이러셨어요. 그 제가 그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너무 너무 서러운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 가서 울었다니까요. 제가 진짜 회사에서 운 적이 없는 사람인데 정말 저를 한심하다는 듯이 위아래로 쳐다보시면서 아휴, 아나운서라는 게 관리 하나 제대로 못해가지고 이러시는 거예요.
아나운서들 살찌면은 살찐 거 가지고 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저게 아나운서라면서 저렇게 자기 관리 안 돼가지고 프로답지 못하고.
맞아요. 전 임신했을 때 살찐 것도 뭐라고 하는 선배가 있었어요.
응. 맞아, 맞아.
네.
어.
어, 그래서 뭐 위아래로 쳐다보는 게 사실 방송국에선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나거든요. 아나운서들 쳐다보는 거. 이렇게 쳐다보면서 야, 넌 아무리 임신을 했어도 그렇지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데가 방송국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아, 원래 이런데 여기가 이런 곳이지 하면서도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성희롱이잖아요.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말들이 자행되고 그런 거에 스트레스 받고 다들 안 먹고.
맞아.
근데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먹긴 했지만 저야 뭐 TV를 안 했으니까 그때 한 6개월 때까지 TV 했구나. 그 뒤로 좀 많이 먹긴 했는데 예전에 그래서 제 라디오 동기 언니 한 명은 첫째를 임신했을 때 TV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었어서 정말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살찔까 봐. 그래서 정말 딱 아기랑 양수 무게 딱 7kg만 찌우고 출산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언니가 그러고 나서 저한테 몇 번 얘기해서 자기가 정말 이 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짓이 임신했을 때 안 먹은 거라고 하면서 아이가 너무 작게 태어났고 그리고 계속 허약했고 입이 너무 짧다는 거예요.
왜? 아,
안 먹는 게 너무 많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물론 그게 전부 영향을 끼친 건 아니겠지만 다 엄마들은 보통 자기 탓 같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좀 맘 편하게 잘 먹었다라면 그냥 그까짓 거 TV 안 하고 그냥 맘 편하게 먹고 싶은 거 맘껏 먹고 태교를 했으면 아이가 좀 덜 예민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자기가 TV 하면서 너무 안 먹고 맨날 몸매에 신경 쓰고 그런 게 혹시 아이의 예민함에 영향을 끼친 게 아닌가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게 통용되던 시절이 있었던 것과 그래서 그게 옳다는 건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음. 맞아.
사회적으로 통용된다고 해서 그게 옳은 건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가끔 그러니까 자꾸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도 나도 그렇게 생각했던 때가 있었는데, 응.
음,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깊이 있게 생각을 하나하나를 곱씹어 보거나 스스로 고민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이야기에 나도 모르게 휩쓸려서 하는 얘기들이 많았던 것 같고, 지금도 사실 어떤 부분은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했어요.
음,
얘기를 들으면서.
음,
그러면서, 아, 그래, 생각해보면은 그게 옳은 게 아닌데도 그냥 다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들 그러는 거는 맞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 우리가 가장 빠지기 쉬운 맹점인데, 그쵸?
맞아. 음, 음, 음,
그거 거기에 대다수가 지금 빠져서 지금도 허우적대고 있는 거죠.
맞아, 맞아. 음,
어떤 의미에서는.
음,
음. 아니, 뉴스에서 그러던데, TV에서 그러던데, 언론에서 그러던데, 이게 이것만 붙으면 그게 곧 맞는 거다.
음, 맞아.
옳은 소리다.
어,
라는 식으로 치환이 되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우리가 아닌데 언론이 거짓말하던데?
음,
라는 거를 깨닫게 된 순간 야, 언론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라고 이제 깨달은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는데 여전히 대다수는 무슨 얘기야?
음,
너 또 어디서 이상한 얘기 듣고 와가지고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맞아.
그리고 심지어 언론이 거짓말이야!
맞아요.
라고 했던 사람들조차도 야, 어제 뉴스 봤냐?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건 그래.
왜 선택적으로 뉴스를 믿냐고 그 언론이 어?
음,
다 거짓말이야. 예, 이렇게 네가 하는 말이 설사 옳은 말이 있다 할지라도 평소에 너가 거짓말만 늘어놓고 선전선동만 늘어놓기 때문에 난 너가 하는 말에 대해서는 항상 제대로 검증한 다음에 믿을 거야.
음, 음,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되는데 이게 사람들이 거짓말이야 맨날 거짓말이야 조중동 해놓고 근데 조선일보에 중앙일보에 이런 게 났던데?
음, 맞아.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귀가 이렇게 팔랑팔랑해 사람들이.
음.
참 그런
왜냐하면 검증하는 건 귀찮거든요.
음, 음.
공부해야 되니까.